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 실버 IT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윤형자 선생님을 모셨는데요. 오늘은 브로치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첫 방송 하셨는데요. 소감이 어떠셨어요?
첫 방송이라 조금 긴장했습니다만은 이야기하다 보니까 재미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 브로치를 만들어 주신다고 했는데요. 준비물은 어떤 것이 필요한지 좀 알려주세요.
네, 자연에서 얻어서 만드는 것도 있지만 헝겊천을 가지고 만드는 작품이 더 많습니다.
네.
그런데 그 준비물에는 천 자투리도 필요하지만 실, 솜, 바늘, 접착제, 브로치에 맞는 붙이는 그 핀이 있습니다.
네. 네.
그것이 필요합니다.
네. 아, 네. 그 자투리 천은 알겠는데요.
네, 네.
그 접착제는 어떤 거를 사용하시는지 좀 알려주세요.
접착제는 우리가 문방구에 가면 글루건이라는 거 있습니다.
네.
그걸 사가지고 붙이는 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 그 도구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편리하네요.
네네.
예, 자투리 천을 이용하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으시겠네요.
그러면 <laughs> 버릴 게 하나도 없죠.
<laughs>
아주 작은 천이라도 버리지 않고 놔두고 그걸 이용해서 브로치 만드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집에는 자투리천이 있는 보따리가 큰 것이 많이 있어요. <laughs>
그러시군요. 그럼 브로치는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 주실 건지요?
그래서 오늘은 쉽게 할 수 있는 장미를 멋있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만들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네, 네.
그러면 그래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어려운 것은 없나요?
별 어려운 건 없으니까 우리가 만드는 거 잘 보시고 생각하면서 만들면은 아주 예쁜 것이 됩니다.
네. 네.
다 만들어 놓은 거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천을 재단을 할 때 바이아스 천으로 이렇게 마름질을 해요.
네.
그러면 이것이 한 40cm, 50cm 정도로 하면 이 사이즈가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맨 처음에 네, 얇은 천, 두꺼운 천은 만들어 놓으면 무거워서 처지고, 예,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얇은 천이어야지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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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바느질 못한 사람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남자들도 할 수 있고요.
그냥 이렇게 숭덩숭덩 꼬매면,
이렇게 숭덩숭덩, 예. 네, 이렇게 꼬매서 이렇게 박아요.
네, 아, 네, 네, 네.
무조건 그냥 해도 돼. 애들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길이가 45cm?
길이가 45cm, 50cm 정도 되면은 이 정도 사이즈가 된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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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크게 하고 싶으면 60cm, 55cm 정도 하시면 돼요.
네, 네,
그렇게 그거는 이제 하시는 분에 따라서 하시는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실크천, 그 한복천으로 하시면 더 좋아요.
네.
색깔도 이쁘고.
예, 색깔도 곱고 이게 두껍지 않아서, 네,
근데 이제 예, 두껍지 않아서 하기도 좋고 달고 다녀도 무겁지도 않고, 그래서 얼마나 색깔이 이뻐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예쁘네요.
요즘 철쭉 같은 색깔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예, 요것도 금방 만들으셨는데 아주 예쁘시네요.
예, 지금 금방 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봐요. 쭉 잡아다녀요.
네, 네.
쭉 잡아다니면 이렇게 이상하지요. 근데 이게 맨 처음에 했던 것을 이렇게 안으로 가게 이렇게 돌려.
안으로 가게. 네. 아, 돌리기만 하면 되겠네요.
무조건. 예, 돌리면 잡아다니면서 이제 그 간격을 조금 비틀어 가면서, 그래야 장미 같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다 돌려가면서 또 이제 중간에 힘을 주기 위해서 바늘로 이렇게 한번 딱 한번 해주세요.
네, 네,
그러면 고정이 되죠.
네.
이렇게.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금방 배우실 것 같네요.
네, 금방 여봐 여봐 얼마나 예뻐.
네,
금방 핀 것 같죠.
네,
예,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이렇게 쫙 잡아다닙니다.
네, 네.
그러면 고정됐죠. 예, 그래서 지금 이거는 많이 핀 것 같죠. 근데 이제 덜 피게 한다면은 더 조이면 돼요.
그러네요. 네. 꽃봉오리가 있게 하기.
예, 예. 그래서 덜 피게 하면은 더 잡아다니면 이런 식으로, 또 많이 폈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마무리를 가위로 다듬어서 글루건으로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네.
이거
친구들끼리 여럿이 모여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각자, 예, 각자 또 아이들하고 해도 된다니까요.
네, 네.
그러면 아이들이 눕고 싶은가 그러고 또 샘내고 그러거든요.
아, 그러겠네요.
예, 이렇게 해서 꽉 눌러줘.
예.
그 브로치는 조선 말쯤에 그 옷고름이 없어지면서부터 생겼다는 그런 설도 있는데요.
네. 그러면 근데 그 옷고름이 농경사에서는 옷고름이 일할 때 거치장스럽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옷고름을 없애고 매듭으로 해가지고 단추를 달아서 썼는데 그것이 발전해서 브로치가 됐다는 사실입니다.
네. 네.
그것이 다.
네. 저도 그 매듭처럼 생긴 단추로 이렇게 만들어서 그 옷고름 대신으로 사용하는 거를 본 적이 있어요.
네. 네네.
만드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멋지네요.
만들어 보니까 네, 해 놓으면 예쁜데 못한 사람들은 이게 어렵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얘기하면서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 천도 많이 들지도 않고 그래서 이렇게 금방 만들었어요.
예. 네, 그러게요. 네. 아, 금방 선생님이 이 브로치는 몇 개나 만드셨나요?
그래서 예, 한 300개 이상 만들었어요.
아, 그렇게 많이 만드셨어요?
그렇게 만들면 네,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전시하면서 오시는 분들한테 하나씩 선물하느라고 했는데 그렇게 됐더라고요.
네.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저도 이거 선생님이 주신 거 하나 이렇게 달고 나왔는데 예쁜가요?
네, 예쁘네요. 네, 네.
<laughs> 아, 예, 예.
작품을 만들 때는 정성이 필요한데 뭐 정성 안 들어간 게 뭐 있겠습니까마는 정성 들여서 하면 또 마음이 다르고 확연히 다른 걸 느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그 음식도 그렇고 정성이 담겨 있으면 좋은 작품이 탄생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요. 뭐 지난 시간에 옷도 그렇게 본인이 만들어서 세상에 하나뿐인 옷도 만들었지만 하나뿐인 브로치가 되는 거지요.
네. 네. 네.
뭐.
네.
네.
선생님은 대단한 긍지를 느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럴까요? 그럼 내가 좋아하니까 하지요. 그렇지 않으면 못할 겁니다.
네. 네.
제가 만들어서 선물하면 제 나름대로 기쁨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네.
네.
그 옷도 그렇지만 브로치 선물은 정말 그 받으신 분이 기억에 남아서 잊혀지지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별거 아닌데 그렇게 고마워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아마도 그분이 연세가 많이 드셔서 그랬는가도 모르겠어요.
네, 네. 아, 요즘엔 다양하게 그 액세서리로 많이 달고 다니시는데요. 조화로움을 연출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브로치는 어떤 효과를 연출할 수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근데 브로치를 달면 그냥 있는 것보다 옷이 돋보이기도 하고 또 남이 안 했던 거 하고 다니니까 자기가 자신감이 또 있고 여자들은 또 멋을 중요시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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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달고 나가시면은 훨씬 더 돋보이실 것 같아요.
훨씬 더 돋보입니다.
예. 선생님은 지난번에 직접 물들인 옷감으로 옷도 해 입으시고 전시회도 하셨는데요.
브로치도 그때 많이 선보이셨나요?
그때 선을 많이 보였죠. 특이한 것도 많이 했었는데 그걸 전부 다 어떻게 선물하고 하다 보니까 다 지금은 없어요.
네. 네, 그러시군요.
네.
브로치 만드는 걸 옆에서 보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만들어서 지인들께 선물하고 자신이 즐겁고 만들어서 내가 해서 좋고 주어서 좋고.
네.
저번에 친구가 동창회 오면서 그걸 달고 왔더라고요. 그러면서 남편이 그걸 달고 가야지 그냥 가면 되느냐고 그러면서 해서 한바탕 웃었는 일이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기분 좋으셨겠어요.
<laughs> 좋죠.
네, 네. 선생님과 브로치를 만들다 보니까 어느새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브로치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 만들 때 주의할 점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근데 이 이제 브로치를 만들 때 오늘은 장미를 만들려고 중점을 두고 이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
이 장미는 이 천을 바이아스 천 형식으로 한 45cm 내지 50cm를 마름질을 해가지고 듬성듬성 박아가지고 쭉 잡아당기면서 모양을 만듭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게 한 45cm 정도는 이 크기가 돼요. 그리고 한 55cm 정도는 이 정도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이제 큰 옷에는 크게 색깔이 맞춰서 사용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만들어서 이 글루건을 내가 한번 해볼 테니까 보시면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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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런 핀은 어디서 사셔요?
네, 이거는 동대문에 가시면 그 재료상에 가서 사면
네. 아, 이거 낱개로도 파나요?
그냥 뭐 5개, 6개, 20개, 10개 막 다 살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발라서, 근데 이제 이거 바를 때 다른 데 번지지 않게 이렇게 해서 오므려서 이렇게 누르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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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꼭 접착이 잘 되게.
꼭 접착이 잘 되라고.
그럼 됐잖아요. 그래 이렇게 하면은
네. 아, 네, 네.
이렇게 달면 됩니다. 예, 예, 예.
장미꽃이 가슴에 피었네요. <laughs>
<laughs> 5월, 6월에는 장미가 만발해서 내 마음에도 피고
네.
이런 게 만드는데, 만들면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노란 것도 하고 보라색도 하고, 요즘은 장미가 색깔이 여러 가지가 만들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걸 상상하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과 브로치를 만들다 보니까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 가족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윤형자 선생님과 함께 브로치 만드는 걸 배웠는데요. 외출하실 때나 귀한 모임이 있을 때 브로치를 하고 나가시면 분위기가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성북 실버 IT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 시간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인자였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아니요. 고맙습니다.